제구 장 전원의 하룻밤. 게랑씨가 쓴 디도, 터키 여왕, 그 멋있는 스케치, 스트롬베크. 그 이튿날 레날 부인을 만났을 때 줄리앙의 눈은 유난히 빛났다. 지금부터 싸우지 않으면 안 될 적을 노려보듯이 부인을 본 것이다. 전날 밤과는 딴판인 그 눈초리는 부인을 어쩔 줄 모르게 만들었다. 자기는 다정하게 대해 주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상대방은 화를 내고 있는 모양이었다. 그녀의 눈은 그의 눈을 마주 바라본 채 비길 수가 없었다. 데르빌러 부인이 함께 있었기 때문에 줄리앙은 몇 마디밖에 주고받지 않았는데 그로 인해서 자기 머릿속에 차 있는 생각에 보다 깊이 푹 젖어들 수가 있었다. 그날 온종일 그가 한 단 하나의 일은 혼을 단련시켜주는 그 영감적인 책의 독서에 빠져들므로써 자기를 강하게 하는 일이었다. 아이들의 공부를 일찌감치 끝내버렸다. 그리고는 레날 부인의 모습을 보자 자기의 명예를 위하는 마음이 새삼스럽게 되살아나서 오늘 밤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부인의 손을 자기 손 안에 꼭 쥐어도 부인은 절대로 가만히 있어야 한다고 단정을 내리는 것이었다. 해가 떨어지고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옴에 따라서 줄리앙의 심장은 야릇하게 고동쳤다. 밤이 되었다. 오늘 밤은 어둠이 한층 짙게 깔릴 것 같다는 것을 깨닫자 그는 마음이 들떠 가슴을 짓눌러 버리던 무거운 짐이 사라져 버린 듯한 느낌이었다. 하늘에는 후덥지근한 바람을 받은 커다란 구름대가 어지러이 흘러 폭풍이 닥칠 것만 같았다. 두 여자친구는 무척 늦게까지 산보를 계속했다. 그날 밤 두 사람이 하는 일은 모조리 줄리앙에게 야릇하게 생각됐다. 두 사람은 그런 날씨를 즐기고 있었던 것이다. 감상적인 혼을 가진 사람들 중에는 이러한 날씨 탓으로 사랑의 기쁨이 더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법이다. 이어코 모두들 앉았다. 레날 부인은 줄리앙 곁에, 데르빌러 부인은 친구의 곁에 자리를 차지했다.
줄리앙은 이제부터 결행하려는 생각으로 머릿속이 꽉 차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다. 얘기는 자연 뜸해졌다. 처음 결투를 할 때에도 역시 이렇게 떨거나 비참한 기분이 될 것인가 하고 줄리앙은 생각했다. 원래 자기 자신과 남에 대해서도 몹시 의심이 많은 성질이었으므로 아무래도 자기의 속마음의 상태를 들춰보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다. 지독한 괴로움을 맛보고 있는 현재 차라리 어떠한 위험도 이보다는 나으리라 여겨졌다. 무슨 볼일이 생겨 레날 부인이 집으로 돌아가 이 마당에서 사라져 주었으면 하고 얼마나 바랐는지 모른다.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를 억제해야만 하겠다는 마음이 강한 만큼 줄리앙의 목소리는 자기도 모르게 아주 달라져 버리곤 했다. 이윽고 레날 부인의 목소리마저 떨리기 시작했지만 줄리앙은 전혀 깨닫지 못했다. 의무감과 두려움의 투쟁이 주는 고통이 너무 심해서 자기에 대한 것 이외에는 그 무엇도 눈에 들어올 여유가 없었다. 성관의 큰 시계가 방금 아홉 시 사십오 분을 알렸지만 줄리앙은 여전히 전혀 대담한 행동을 못 취하고 있었다. 비열한 사람 같은 자기 자신에게 화를 내며 줄리앙은 생각했다. 열 시 정각을 치면 그 순간에 결행하자. 낮에 온종일 밤만 되면 결행하리라고 결심하지 않았던가. 그러지 못하면 방으로 돌아가서 피스톨로 머리를 꿰뚫어 버려야지. 줄리앙이 너무 흥분한 나머지 거의 자기 자신을 잊을 정도로 기대와 불안에 찬 마지막 순간에 이윽고 머리 위의 큰 시계가 열 시를 치기 시작했다. 운명의 종 한 점 한 점이 그의 가슴 속을 울렸고 소위 육체적인 충격을 불러일으켰다. 끝내 열 시를 알리는 마지막 종이 아직 울려 퍼지고 있는 동안에 줄리앙은 불쑥 손을 뻗쳐서 레날 부인의 손을 잡았다. 부인은 흠칫 놀라 손을 끌어들였다. 줄리앙은 자기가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지 잘 의식하지도 못한 채 다시 한번 그 손을 잡았다.
자기 자신이 무척 흥분하고 있었다고는 하지만 자기가 잡은 그 손이 얼음처럼 싸늘한 데에 깜짝 놀랐다. 바르르 떨며 그 손을 쥐었다. 부인은 어떻게 해서든지 풀어버리려고 마지막 노력을 다 기울였으나 결국 부인의 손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의 마음은 환희로 넘쳐 흘렀다. 레날 부인을 사랑하기 때문이 아니다. 엄청난 괴로움이 방금 사라져 버렸기 때문이다. 데르빌러 부인이 눈치를 채지 못하도록 무엇인가 지껄여야만 한다고 생각했다. 그때 그의 말소리는 무척 힘이 있고 커졌다. 그와 반대로 레날 부인의 목소리에는 속마음의 동요가 여실히 서려 있었으므로 데르빌러 부인은 레날 부인이 병이 나지 않았나 하고 집으로 돌아가자고 권했다. 줄리앙은 위험을 느꼈다. 만약 레날 부인이 살롱으로 돌아가면 나는 다시금 낮에 온종일 괴로워한 그 상태로 되돌아가야 한다. 이 손을 잡은 것은 아주 잠깐 동안이므로 이것으로 승리를 하나 얻었다고는 할 수 없으리라. 데르빌러 부인이 살롱으로 돌아가는 것이 어떻겠느냐고 다시금 권했을 때 줄리앙은 자기에게 맡겨진 손을 힘껏 꽉 쥐었다. 레날 부인은 그때 자리에서 몸을 일으키고 있었으나 다시 주저앉아 꺼져 들어가는 것 같은 목소리로 말했다. 나 정말 기분이 언짢아. 그래도 바람을 쐬는 편이 훨씬 나아. 이 한마디가 줄리앙의 행복을 확실하게 만들었다. 그의 행복은 지금 절정에 달해 있었다. 그는 떠들었다. 자기를 속이는 것마저 잊어버렸다. 듣고 있는 두 여자에게는 다시 없이 믿음직스러운 인간으로 보였다. 그러나 갑자기 솟아오른 그 웅변은 아직도 얼마간 용기가 모자랐다. 폭풍 전의 거세어진 바람을 견딜 수 없어 데르빌러 부인이 혼자서 살롱으로 돌아가려 하는 것이 아닐까. 그것이 여간 걱정스럽지 않았던 것이다. 그리 되면 레날 부인과 단 둘이 마주 앉게 된다. 좀 전에는 거의 우연이라고 할 수 있는 사정에 의해서 행동을 취하기에 충분할 만큼 맹목적인 용기가 솟았지만 이제 와선 아주 간단한 문구조차 레날 부인에게 말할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부인이 아주 가볍게 꾸짖어도 그 말에 큰 타격을 입을 것만 같았고 막 쟁취한 승리도 헛되이 될 것만 같았다. 데르빌러 부인은 줄리앙을 어린애처럼 어색하고 싱거운 사람으로 곧잘 생각해왔지만 다행하게도 이날 밤은 줄리앙의 감동적이고도 거창스러운 웅변이 마음에 들었다. 레날 부인은 줄리앙에게 손을 맡긴 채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고 그저 되어가는 대로 내맡기고 있었다. 지방의 전설에 의하면 폭군 샤를르가 심었다는 그 커다란 보리수 아래에서 지낸 몇 시간은 그녀에게 있어 그야말로 행복한 한때였다. 보리수 우거진 숲을 뚫고 흐르는 바람소리, 그 아랫가지의 잎에 떨어지기 시작한 드문드문한 빗방울 소리를 그녀는 홀린 듯이 듣고 있었다. 줄리앙은 전혀 깨닫지 못했지만 그를 충분히 안심시키고도 남을 일이 한 가지 있었다. 즉 레날 부인은 바람을 받아 넘어진 발치개의 꽃병을 일으키려는 데르빌러 부인을 돕기 위해서 일어섰기 때문에 일단 그의 손을 풀어버려야 했지만 다시 앉자마자 이미 그렇게 약속이나 된 듯이 아무런 주저없이 그에게 손을 내맡긴 것이었다. 열두 시는 벌써 지났다. 드디어 정원에서 돌아갈 때가 왔다. 그들은 헤어졌다. 사랑한다는 행복에 도취된 레날 부인은 거의 자기 자신을 책망할 마음 같은 것을 가질 줄 몰랐다. 행복이 그녀의 잠을 방해했다. 한편 줄리앙은 정신을 잃고 잠에 빠져버렸다. 소심함과 자존심이 온종일 그의 마음속에서 싸웠기 때문에 지칠 대로 지쳐 있었던 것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